안녕하세요 여러분, 404호 마녀 카플라입니다. 오늘은 다시 구독자 편입니다. 하지만 전처럼 구독자 사연은 아니고요. 구독자 여러분의 질문에 답하는 Q&A 편이 되겠습니다. 질문을 해주신 구독자는 성영순님이신데요. 제 영상 중 죽음의 예지몽 편을 보시고 나는 교통사고 꿈을 많이 꿉니다. 왜 이런 꿈을 자주 꾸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통사고에 관한 꿈해몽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한국의 꿈해몽은 여러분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저는 마녀 카플라로서 서양식 꿈해몽을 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꿈 해몽은 우리 동양에서뿐만 아니라 서양에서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항상 있어 왔습니다. 성경에서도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꿈 해몽을 잘해서 이집트의 감옥에서도 풀려나고 파라오의 신임을 얻어 아주 높은 재상의 자리까지 올라가는 부분이 나오죠. 이렇게 서양에서도 꿈 해몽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전 성영수님이 질문해 주신 교통사고에 관한 꿈을 서양식으로 풀이해 보려고 하는데요. 동양식 꿈 해몽은 재수가 있는 길몽인지 아니면 나쁜 일이 일어날 징조인 흉몽인지에 중점을 두고 있다면, 서양식 꿈 해몽은 우리의 무의식이나 잠재의식에 내재되어 있는 심리적인 문제나 습관을 분석해서 그 일이 실제 우리 현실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그런 일들로 인해 결국에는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므로 우리 동양의 꿈 해몽과 비슷한 부분 역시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시청자 여러분은 그런 차이점과 공통점 양쪽을 비교해 보시면서 저 카플라가 드리는 서양식 꿈 해몽을 끝까지 주의 깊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교통사고에 관한 서양식 꿈 해몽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전 성영수님의 질문에서 좀 불안해하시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사고의 꿈은 우리가 꿈에서 깨어난 뒤에도 뭔가 꺼림칙하고 불안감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교통사고라는 것이 현실에서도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아주 안 좋은 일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꿈에서의 교통사고는 때로는 좋은 의미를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교통사고 꿈을 꿨다고 해서 무조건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꿈에서 본인이 운전을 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운전을 했는지 혹은 사고의 피해자였는지 가해자였는지 어떤 차량을 운전하고 있었는지 그 외에 여러 가지 세부 사항에 따라서 꿈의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꿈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동차 사고로 자신이 죽는 꿈. 만약 여러분이 꿈에서 교통사고로 죽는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무모한 행동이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꿈은 더 늦기 전에 현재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생각하고 바꿀 필요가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특히 자신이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분 상하게 하거나 곤란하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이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내는 꿈. 만약 여러분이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내는 꿈을 꾸었다면 그 꿈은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는 과거의 실수들 중 일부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변인이나 본인이 한 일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고 있을 수도 있고 그 죄책감이 남아있다가 여러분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 겁니다. 더구나 본인이 사고를 낸 뒤 체포당하는 꿈을 꿨다면 본인의 마음에 걸리는 실수 때문에 이런 꿈을 꾸었다는 신호가 됩니다. 또 다른 경우로 사고에 대한 꿈은 앞서 말한 것과 같이 꼭 잘못한 점이 있어서가 아니라 단순히 운전에 대한 두려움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운전면허를 딴 지 얼마 되지 않았다거나 오랫동안 운전을 하지 않은 장롱면허이거나 단지 운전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거일 수도 있죠. 또한 꿈에서 어떤 식으로 운전을 했는지에 대한 세부 사항도 꿈 해몽을 위해서는 필요한데요. 꿈에서 빠르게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냈다면 현실에서 자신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그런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 자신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꿈에서 교통사고로 죽었거나 치명적인 부상을 입고 응급실에 갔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제대로 행동을 하지 않아서 주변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이런 꿈을 꾼다면 평소에 본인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혹시 무심히 넘어간 부분에서 남들에게 피해를 준 점은 없는지 살펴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차를 운전하다 사고를 내는 꿈. 만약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차를 운전하다가 사고를 내는 꿈을 꾼다면 그 꿈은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현실에서 무모하고 무책임하게 행동하는 바람에 다른 사람에게 문제를 야기하게 된다는 뜻이니 신중하게 본인의 생각과 태도, 행동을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교통사고를 내는 사고 현장에서 도망치는 꿈, 뺑소니. 꿈에서 본인이 교통사고를 내고 구급차와 경찰이 도착하기 전에 사고 현장을 탈출했다거나 부상자를 내버려두고 떠나는 꿈을 꾸었다면 그건 여러분이 매우 부주의하고 무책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문제를 꿈을 꾼 뒤 깨달아서 빨리 고치지 않으면 머지않은 미래에 여러분에게 큰 문제가 닥친다는 뜻이죠. 평소에 자잘한 문제들이 여러분 주위에서 지속적으로 일어났고 그런데도 여러분은 그걸 대수롭지 않다고 여겨서 그냥 넘기거나 책임을 딴 사람에게 전가해 왔다면 곧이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러니 평소에 자신의 그런 성격을 인정하고 미리 고친다면 훨씬 나은 주변의 평가와 성과를 얻어 먼 미래에는 인생 자체가 좋은 쪽으로 크게 수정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이 기존에 하던 방식을 계속 고수하려 한다면 나쁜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경고가 될 수도 있겠죠. 본인이 교통사고를 의도적으로 내려고 하는 꿈. 만약 여러분이 꿈에서 교통사고를 의도적으로 내려고 했다면 자신이 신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큰 해를 입을 수 있는 스트레스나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꿈에서 그런 의도만 가지거나 계획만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대처하고 만회할 수 있는 노력을 기울일 수 있는 찬스 또한 존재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자신이 생각하기에 현실적으로도 그런 문제가 되는 일에 직면해 있거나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자꾸 회피를 하거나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방관을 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문제의 일부분이라도 해결해 보려고 하는 노력을 기울여 보십시오. 그럼 생각지 않은 부분에서 일이 풀려 그런 심각한 상황에까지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고로 심하게 다치는 꿈. 만약 여러분이 사고에서 크게 다치는 꿈을 꾼다면 여러분의 힘이 미치지 않는 해결하거나 감당하기 힘든 일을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 평소에 조금이라도 내키지 않거나 남 때문에 무언가를 억지로 떠맡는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승객으로 교통사고를 당하는 꿈.
여러분이 운전자가 아니라 승객으로서 교통사고를 당하는 꿈을 꾸게 된다면 감정적으로 성격 문제를 겪고 있다는 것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신의 힘으로는 어떻게 안 된다는 두려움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는 뜻이죠. 특히 꿈에서 사고가 났을 때 조수석에 앉아 있었다면 본인의 성격이 소극적이거나 무신경해서 실제 문제를 의식하지 못하고 두려움만 느끼거나 그 문제를 의식할 수 있고 안타까운 마음은 있으나 개선하려는 의지가 없어서 그것을 바꾸기 위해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무신경이나 무력감을 그대로 표현하기보다는 조금이라도 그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여러분의 운은 조금씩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힘내세요. 아이가 교통사고로 죽는 꿈. 이런 일은 상상에서조차 하고 싶지 않겠지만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교통사고로 죽는 꿈을 꾸었다면 그 꿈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여러분이 본인의 자녀나 다른 사람들을 엄격하게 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 특히 가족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꿈은 현실적으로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는 행동이 맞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하루라도 빨리 자신의 말과 행동을 바꾸지 않으면 자녀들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이 남김없이 떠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자신의 자녀나 가족이라고 해도 자신만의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들의 모든 선택에 대신해서 결정을 다 내려줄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 이 꿈은 그 사실을 빨리 깨닫고 스스로 내려놓기를 알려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동차 사고 후 집에 돌아오는 꿈. 사고 후에 망가진 차를 가지고 집에 돌아오는 꿈을 꾼다면 깨어난 뒤 불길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실은 이건 아주 좋은 꿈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현재 상황이 모두 여러분의 통제하에 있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흘러갈 것을 암시하는 꿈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목표에 어떤 장애물이 생기더라도 그것을 자신이 충분히 컨트롤해서 극복하고 본인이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다는 의미의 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이런 꿈을 꾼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셔도 될 것 같네요. 교통사고를 피하는 꿈. 꿈에서 여러분이 교통사고가 날 만한 상황을 피할 수 있었다면 이건 긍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꿈은 바로 여러분이 자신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 세상은 혼자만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면 자신이 도움을 준 꼭 그 사람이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서 여러분이 위기에 처했을 때 그 공덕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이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기차나 버스가 사고 나는 꿈. 언젠가 여러분께 다른 영상으로 얘기할 기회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저 카플라는 꿈이 아니라 실제로 제가 탄 기차가 대형 트럭과 정면 충돌한 적이 있는데요. 꿈에서 기차나 버스가 사고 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면 이건 여러분이 자신과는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 논쟁을 할 수 있고 그것이 곧 갈등으로 이어져 불화와 대립을 야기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꿈에서 아이들이 탄 스쿨버스가 사고에 연루가 된다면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거나 배우려고 하는 것이 여러분의 생활 방식이나 직업, 그리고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건 부정적, 긍정적, 그 어느 쪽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무엇을 배우려고 할 때나 어떤 일을 추진하려고 할 때 그 배우려고 하는 행위나 하고 있는 일의 관행에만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열린 마음으로 사물을 여러 각도로 보려고 노력을 해서 자신과는 사뭇 다르다고 여겨지는 다른 사람의 의견도 적극적으로 수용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런 행동이 여러분의 직업이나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아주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 결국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보행자를 차로 치는 꿈. 만약 여러분이 자신의 차로 보행자를 치는 꿈을 꾸었다면 그 꿈은 과거에 여러분이 자신의 목적이나 목표를 이루기 위한 이기심 때문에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그것은 여러분이 의도치 않았을 수도 있고 심지어는 그 과정 중에 그런 일이 있었는지조차 깨닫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의식보다 6만 배 이상이나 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여러분의 무의식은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재되어 있는 정보 처리 중 뒤늦게라도 그 사실을 깨닫게 된 무의식이 여러분에게 그런 꿈을 꾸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꿈이 스트레스로 나타나게 된 것인데요. 이걸 만약 그대로 지나친다면 여러분에게 오랫동안 괴로움이나 양심의 가책으로 남게 될 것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피해를 입었을 것으로 생각되는 사람에게 미리 용서를 구하거나 화해를 요청해서 뒤끝이 없도록 하는 것이 여러분의 정신건강이나 미래를 위해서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사고로 죽는 꿈.
만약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을 사고로 잃는 꿈을 꾸게 된다면 그건 여러분이 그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까봐 불안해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생각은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좋은 생각은 좋은 에너지의 일을 끌어들이고 나쁜 생각은 나쁜 에너지의 일을 끌어들입니다. 이게 요즘 흔히 말하는 끌어당김의 법칙인데요. 이 끌어당김의 법칙은 미신이 아니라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을 받고 있는 양자 물리학이라는 과학의 아주 기본이 되는 원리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나 본인에 대해서 불안한 마음에 자꾸 나쁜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걸 상상하고 걱정을 하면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으므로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본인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항상 편안하고 평화롭고 안전하게 지내고 있다는 이미지를 그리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평소 늘 부정적인 생각이나 걱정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이라면 이런 시도조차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 과정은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정화하고 훈련시키는 과정으로 노력하다 보면 점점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런 끔찍한 꿈도 꾸지 않게 되고 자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점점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옛부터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고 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안개 때문에 교통사고가 나는 꿈. 안개 때문에 시야가 좋지 않아서 자신이 교통사고를 내는 꿈은 자신의 행동이나 계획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 이런 꿈을 꾼다면 자신의 행동이나 계획을 부분적으로 수정하거나 혹은 전면적으로 대폭 바꿔야 할 필요가 생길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계획에 대해서 미리 문제점을 체크해 보거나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에게 조언을 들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트럭이 사고 나는 꿈. 여러분이 만약 트럭이 사고 나는 꿈을 꾸었다면 가족이나 연인, 친구 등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일이 너무 바쁘거나 자신만의 취미 생활에 빠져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관심하거나 소홀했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사이에 신뢰가 무너지고 관계가 소원해져서 뒤에는 돌이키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꿈을 꿨다면 자신이 무심하게 살아온 것은 아닌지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누군가 자신의 자녀를 차로 치는 꿈. 꿈에서 누군가 자신의 아이를 차로 들이받는 것을 보게 된다면 이건 여러분이 자신의 자녀를 돌보는데 좀 과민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모든 부모들이 그렇겠지만 어린 자녀를 잘 돌보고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너무 과민해지거나 자녀들을 과잉보호해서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하다 보면 자녀들이 성장해서도 독립심을 잃고 사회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휘둘리거나 나이가 들어서까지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의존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자신의 자녀가 건강하고 하나의 성숙한 인격체로 잘 성장해 나가기를 바란다면 걱정을 좀 줄이시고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도록 노력을 좀 해보세요. 그저 지금 아이들과 함께 있는 시간을 즐기시고 조금 실수가 있더라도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칭찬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오늘은 이렇게 총 16가지의 교통사고에 대한 서양식 꿈해몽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교통사고가 우리의 일상과는 너무 밀접한 관계가 있다 보니 교통사고의 형태에 관련해서도 아주 다양한 꿈의 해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로는 모든 것을 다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따라서 오늘은 교통사고 서양식 꿈해몽 일부 영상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교통사고에 관한 서양식 꿈해몽 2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처음 말씀드린 대로 서양식 꿈해몽은 보통 꿈을 꾼 사람의 심리 상태를 해석해서 그 심리가 현실에 미치는 영향을 얘기하게 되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케이스가 워낙 많고 그에 따른 해석이 다양해서 아직도 많은 내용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좋아요, 구독하셔서 다음 영상도 챙겨보시고 사회생활과 인간관계의 꿀팁, 저 카플라의 서양식 꿈의 몽에서 힌트를 얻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404호 마녀 카플라였습니다.